안녕하세요, 당민입니다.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셨던 스키드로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글램 메탈의 전설이죠. 사실 스키드로우는 우리나라에서 제가 생각할 때 스트라이퍼랑 스틸하트랑 더불어서 인기가 제일 많았던 헤비메탈 밴드 중에 하나가 아닌가 하고요. 엄청난 인기를 구사한 밴드인데요. 특히 이제 스키드로우 하면은 세바스찬 바하의 포커스를 맞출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번 기획도 약간 좀 세바스찬 바하에 초점을 맞춰가지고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결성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사실 스키드로우는 팔십 년대 초에 미국 뉴저지 출신의 본조비가 리더였던 본조비 앤 더 와일드 원스라는 밴드가 있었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그 본조비가 맞고요. 세계 최고의 록스타 본조비가 있었던 밴드죠. 거기에 이제 본조비가 그 나이 차이는 좀 나도 이제 친구라고 해야 되나? 형님 동생 하는 그런 좀 친한 사이였던 데이브 스네이크 사보라고 일명 사보로 불리는 기타리스트가 있었는데요. 사보가 록 스피릿은 충만한데요. 그 기타를 본조비가 원하는 만큼 못 칩니다. 거기서 뭐 활동을 하다가 아무리 친해도 이제 본조비는 자기 밴드를 이렇게 키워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밴드 명을 이제 본조비로 리뉴얼을 하고 메이저 회사랑 계약을 하는 과정에서 엄격하고 근엄하고 진지한 심사로 사보 니는 실력이 좀 안 된다 이러면서 얄짤없이 사보를 퇴출을 시킵니다. 공과 사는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건데, 아무튼 뭐 자른다고 뭐 의리가 상하거나 그런 거 없이 친하게 계속 지내는데요. 아무튼 본조비에서 나온 사보가 형동생 하던 그 본조비가 엄청 잘 나가잖아요. 본조비로 바꾸고 밴드가 되게 잘 나가는데 그거 어떻겠습니까? 자기도 이제 부러워지는 거죠. 아 씨발 나도 질 수 없다 하면서 나도 이제 밴드를 좀 시작을 해봐야 쓰겄다 이러면서 시작을 하는 거죠. 그 엄청난 야망을 가지게 된 거죠, 사보가. 천구백팔십육 년에 악기 상점 주인이자 베이시스트였던 레이첼 볼란을 만나가지고 이제 스키드로우를 결성을 합니다. 베이시스트랑 친분이 있던 드러머 아퓨소랑 세컨 기타로 스카티힐을 영입하고요. 스키드로우로 활동을 하는데 뭔가 인기가 생각보다 존나 없는 거예요. 사보가 아씨, 뭐가 문제지 도대체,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러면서 막 자기 친구 본조비는 존나 잘 나가고 이러니까 아 뭐가 문제지 이러면서 피드백을 하는 거죠. 당시에 보컬이 누구였냐면은 그 베이시스트 레이첼 볼란이 베이스도 치면서 이제 같이 보컬을 했는데요. 그걸 보니까 이제 약간 보컬을 기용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사보가. 그래가지고 보컬이 문제인갑다 이러면서 존나 쌈박한 놈으로 한 명 뽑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다들 잘 아시는 그 전설의 세바스찬 바하를 오디션을 보고 영입을 시키는 거죠. 세바스찬 바하 같은 경우는 캐나다 출신인데요. 보면 북유럽 피도 좀 섞여 있는 것 같고 피지컬이 장난이 아니죠. 세바스찬 바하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자면 두 말하면 입 아픈 존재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락스타 하면은 뭐 세바스찬 바하를 떠올리는 분들도 아주 많을 것 같고요. 정말 잘생긴 꽃미남이죠. 그리고 엄청 장신입니다. 키가 거의 뭐 백구십삼이 넘는다고 하고 음색도 엄청 사기에다가 고음도 막 쫙쫙 올라가고 뭐 진짜 멋있습니다. 완전 뭐 사기캐인 거죠. 이거는 그냥 락스타가 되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다, 뭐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고, 걸출한 보컬이자 비주얼의 중심인 세바스찬 바하를 영입을 하고요. 처음엔 듣보잖아요. 본조비가 많이 도와줍니다. 사보가 친구니까 많이 도와줘요. 그러면서 본조비가 사장이었던 본조비 배급사에 들어가는데, 본조비 투어로 오프닝 밴드 이런 걸로도 활동을 많이 하고요. 곡도 쓰고 하면서 사람들한테 점점 이렇게 유명을 해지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에 메이저 레코드사인 아틀랜틱 레코드랑 계약을 체결하고요. 천구백팔십구 년 이때 일 집인 그 데뷔 앨범 스키드로우라는 데뷔 앨범을 발매를 하는데, 참고로 이때 이제 어떤 일화가 있는데, 레이첼 볼란이 초기에 밴드 활동하면서 입버릇처럼 이제 실제로 우리가 메이저랑 계약을 하면은 내가 코 피어싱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농담조로 했는데, 실제로 메이저랑 체결이 돼가지고요, 코를 뚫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코에서 귀까지 이렇게 좀 체인을 걸어가지고 패션으로 유명하죠. 약간 이 스키드로우 앨범 일 집 같은 경우는 노래도 소위 말하는 한 방에 꽂히는 그런 앨범인 거죠. 굉장히 대중적인 곡이고, 또 세바스찬 바하나 뭐 이런 퍼포먼스도 엄청나가지고 거의 뭐 인기가 폭발합니다. 그리고 뭐 세바스찬 바하 같은 경우는 외모가 너무 뛰어나고 노래도 멋있고 멋있게 부르고 이러니까 뭐 거의 소위 말하는 groupie들을 엄청 몰고 다녔습니다. Youth Gone Wild 이게 첫 싱글로 발매가 됐는데 인기를 얻고, 후속타로 이제 eighteen and Life 이거랑 I Remember You 이걸로 뭐 상상을 초월하는 폭발적인 인기, 빌보드 차트 사 위랑 육 위에 이렇게 나란히 오르는데 거의 뭐 대박, 초대박을 친 거죠. 지금 이 앨범은 사실 뭐 전 세계적으로 천만 장 이상이 넘는 판매고가 됐는데, 천구백구십 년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에서 최우수 그 헤비메탈 신인 밴드상을 수상하고, 아무튼 이게 세계의 스키드로우라는 이름을 본격적으로 엄청나게 유명해지는 거죠, 이 앨범으로. 이 앨범 같은 경우는 내용이 어떤 거냐면 뭐 젊은이들의 방황이나 고민, 삶에 대한 뭐 이런 거라든가, 아무튼 사춘기적인 그런 내용, 뭐 십 대 이십 대 할 거 없이 어린 친구들한테도 공감을 엄청 얻고 멤버들도 다 잘생기고 멋지고 이러니까 정말 아이돌이라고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로 친다면 정말 우상 그 자체였다. 진짜 노래도 정말 좋죠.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그 Youth Gone Wild, 이거는 김경호 형님이 자주 부르시는 곡인데 eighteen and Life 이거랑 Big Guns랑 I Remember You 이런 발라드도 아주 잘 부르고 정말 명반이죠. 이렇게 성공을 하는데 세바스찬 바하가 성격이 더러운 건 유명하잖아요. 다혈질인 건 유명한데, 그래서 멤버들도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아무리 이게 밴드가 성공을 해도 처음에 본조비 회사에 그 배급사 계약을 맺어가지고 회사가 돈을, 본조비가 돈을 거의 다 가져가는 거죠. 그 세바스찬 바하가 좆같아진 거죠, 속된 말로. 근데 또 본조비 입장에서는 또 이게, 아니 이 새끼들 내가 키워줬더니만은 왜 이러지? 서로의 그런 마음이 상하는 거죠. 본조비랑 세바스찬 바하가 맞짱을 뜨고 막 이런 사건들은 유명하죠. 근데 뭐 나머지 멤버들은 본조비랑 사이가 좋았는데 유독 유별나게 세바스찬 바하가 불같은 성격 때문에 본조비랑 싸웠다고 하는데, 또 본조비 음악도 갈수록 좀 팝적으로 변하니까 음악도 좆같아지고 뭐 이러면서 막 공식 석상에서 그런 인터뷰 같은 데서 본조비를 엄청 욕하죠. 서로 맞짱도 까는데 일화가 뭐냐면은 뭐 본조비랑 세바스찬 바하랑 맞짱을 뜬 적이 있는데 선빵을 본조비가 날렸다고 합니다. 뭐 어쩌다가 험한 말이 오가가지고 공연 끝나고 이제 선빵을 날렸는데 본조비도 사실 한따까리 하는 형이죠. 아주 뭐랄까요, 파이팅 넘치는 그런 깡다구가 있는 형님이죠. 둘이 싸웠는데 그런 사이가 안 좋다 이런 일화도 있죠. 아무튼 일 집이 굉장히 성공을 하면서 스키드로우가 거물 밴드가 되는 거죠. 한 방에. 본조비 입장에서도 좀 호랑이 새끼를 키운 격이죠. 세바스찬 바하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막 견제를 하는 거죠. 막 형님들 도움 이제 필요 없다 이러면서 우린 최고다 이러면서 막 서로 계속 신경전도 있고 사이가 엄청 안 좋았습니다. 이 집을 발표하는데요. 역시 엄청난 호랑이 새끼가 맞았습니다. 정말 완벽한 거물이 되는 거고, 일 집 같은 경우는 좀 앨범이 십 대 청소년들의 패기 넘치는 에너지의 사운드라 해야 되나? 그런 게 느껴졌다면 이 집에서는 패기 같은 에너지는 유지를 하면서도 동시에 딥해지고 수준이 굉장히 높은 음악을 합니다. 그래서 일종의 완전체가 된 게 아닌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되는 건데, 앨범이 이게 미국에서 빌보드 차트 일 위도 하고요. 노래가 정말 좋습니다. 다 국내에도 굉장히 유명한 곡들이 많은데, 저는 사실 어릴 때 이제 같이 락을 듣던 친구가 있었는데요. 그 친구 덕분에 스키드로우를 알게 됐는데 처음에 eighteen and Life 이거랑 Youth Gone Wild 이거를 들려줘가지고 그때 처음 알았는데 좋았어요, 그 당시엔. 근데 완전 빠지진 않았어요. 그냥 아, 너, 이 노래는 좋네 이러면서 그냥 그 정도였는데, 왜냐면 저는 그때 좀 메탈리카나 슬레이어 이런 걸 듣고 있었던 시기라 가지고 약한 것 같다 약간 요런, 당시엔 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끔 듣고 파지는 않았었는데 우연히 제가 Living on a Chain Gang이라는 그 노래를 우연히 듣고 소위 말해서 뻑간 거죠. 와, 이 곡은 엄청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스키드로우의 곡이고, 그리고 Quicksand Jesus라고 그 엄청난 전설의 스크래치가 들어간 고음 음악, 그걸 듣고 이제 와, 세바스찬 바하 개쩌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리고 사실 저는 I Remember You 발라드 그거도 좋지만은 그것보다 더 다크하고 좀 깊은 맛이 있는 발라드인 In a Darkened Room 이걸 더 좋아하는데 정말 좋은 앨범이고 저는 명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시에 이제 밴드 인기도 올라오고 세바스찬 바하의 인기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월드스타가 되는 거죠. 아무튼 여기서 off the record라고 해야 되나, 세바스찬 바하의 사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세바스찬 바하는 이제 사생활이 굉장히 난잡하고 자기 관리가 좀 안 되는 걸로도 유명합니다. 여자를 뭐 엄청나게 좋아하고, 물론 뭐 남자들은 다 여자를 좋아하지만 이 사람이 록스타다 보니까 엄청난 여자 groupie들이 붙는데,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여자를 좋아했고요.
마약도 엄청나게 하고 술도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일상이 뭐냐면 거의 뭐 술 먹고 약 빨고 여자랑 놀다가 또 공연 시간 되면 무대 올라와가지고 공연하고 또 약 빨고 여자랑 놀고 자고 뭐 놀고 먹고 뭐 아무튼 이런 생활을 무한 반복하는, 말 그대로 뭐 이거는 뭐 락앤롤 그 자체의 인생, 삶을 산 거죠. 근데 참 재밌는 게 이게 뭐냐면은 이런 사람인데 세바스찬 바하는 결혼도 했습니다. 참 재밌는 거죠 이게. 구십이 년에 그 잘 나갈 때, 한창 잘 나갈 때 그 마리아 아퀴나라는 연상의 여인이랑 결혼을 했는데, 이 여자가 뭐 소위 말하는 살아있는 부처죠. 뭐 생불 수준의 여잔데 아무튼 아들도 두 명 있고요, 슬하에. 이 부인이 세바스찬 바하의 내조를 굉장히 많이 해줬다고 합니다. 다른 여자들이랑 막 놀아나고 해도 뭐 그러려니 하는 거죠. 하지만 결국 이천십 년인가 그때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어린 여자를 세바스찬 바하와 결혼을 해가지고 또 애도 낳고, 아무튼 뭐 한마디로 말하자면 잘 사는 사람은 잘 삽니다. 그냥 뭐 알아서. 세바스찬 바하가 무대에서 엄청나게 열정적이죠. 보면은 굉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 정말 대단하죠. 근데 이게 자기 관리가 안 되고 너무 이게 난잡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라이브 기복이 너무 심합니다. 잘할 땐 진짜 잘하는데 못할 때는 진짜 이거는 왜 저래 개판이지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 집이 굉장히 성공을 하고요. 삼 집에서 이제 Subhuman이라는 삼 집을 내는데 세바스찬 바하가 둘째도 낳고 뭐 그런 시기였다고 하는데, 이때는 약간 커트 코베인이 죽고 나서도 이제 얼터 광풍이 계속 되는 거죠. 그래서 메탈이 한물 간 거죠, 시대적으로. 보통은 좀 그런 유행이 있으면 유행에 따라서 그런 사운드를 내잖아요, 보통은. 스키드로우 같은 경우는 의외로 정말 빡센 앨범을 냅니다. 그리고 세바스찬 바하도 예전만큼 그런 고음 같은 걸 강조하기보다는 rasping한 느낌이라고 하나? 창법이 중저음이 굉장히 강해지면서 창법도 빡세진 느낌이 들고요. 판테라 느낌도 약간 있는 것 같고, 제가 듣기엔. 그리고 전반적인 음악 자체도 기타 리프나 톤이나 뭐 drumming 같은 것도 이전 앨범보다 훨씬 빡셉니다. 아주 빡센 메탈 앨범을 낸 거죠. 그래서 스키드로우를 좀 팝 메탈 밴드라고 이렇게 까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 앨범을 들어보면은 어, 얘들 왜 이렇게 빡세졌지? 의외인데? 이런 반응을 일으킬 정도로 굉장히 좀 빡센 앨범이고, 취향에 맞으면 뭐 괜찮다고 느낄 수가 있는데 저는 좋았습니다만 그만큼 대중성이 많이 없어진 거죠. 저는 뭐 Iron Will이나 뭐 Frozen 같은 곡은 뭐 굉장히 좋게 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인기가 점점 하락하니까 예전만큼 인기가 없고, 헤비한 음악을 낸 이유나 뭐 세바의 보컬이 약간 좀 빡세게 바뀐 것도 제가 알기로는 그 세바스찬 바하가 판테라 음악에 굉장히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판테라 공연 이런데 혼자 막 멤버들 몰래 가가지고 게스트도 서고 뭐 가고 놀고 뭐 이런 조금 자기 마음대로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밴드 멤버들이랑 이런 불화가 생겼던 거죠. 예를 들면 이제 키스가 구십육 년에 reunion 투어를 하는데 그 스키드로우한테 야, 우리 투어 할 건데 너희 좀 오프닝 밴드를 좀 서주면 안 되겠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세바스찬 바하 같은 경우는 키스를 굉장히 존경해가지고 아 좋죠 이러면서 그랬는데, 나머지 멤버들한테 얘기를 하니까 멤버들이 마 우리도 거물인데 우리가 뭐 오프닝 설잠 아니다 하면서 거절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편이 좀 갈려서 싸우게 되는데, 뭐 세바 같은 경우는 아니 씨발 록의 전설 키스 형님들이 좀 도와달라고 하는데 영광 아니냐, 뭐 왜 거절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하고, 나머지 멤버들은 많이 장난치나, 뭐 우리는 그런 거 좆까고 우리는 스키드로우다, 우리 존나 거물이다 이러면서 거들먹거리는 뭐 그런 약간 좀 거시기한 상황인 거죠. 그러면서 굉장히 신경전이랑 세바랑 많이 싸웠다고 합니다, 멤버들이. 세바스찬 바하도 그 밴드 밖으로 막 나돌고 이러다가 결국 탈퇴를 하는 거죠. 메탈 음악 전성기가 끝나기도 했고요. 스키드로우 하면 솔직히 말하면은 세바스찬 바하가 지분이 구십 퍼센트죠. 그래서 인기가 아예 없어지는 거죠, 스키드로우는. 약간 해체 비슷하게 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구십구 년에 조니 슬링거라고 새 보컬을 영입을 하는데, 그리고 드럼도 이제 필 바론으로 바뀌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천삼 년에 새 앨범을 발표하고 뭐 그런 식으로 정규도 그 뒤로 두 개 더 내고 이런 활동을 하는데, 이천삼 년에 낸 게 Thick Skin이라는 앨범인데 뭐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이게 세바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듣지도 않죠. 흥미가 안 가는 거죠. 저도 뭐 이 앨범을 안 들어봤다가 스키드로우 준비하면서 이제 좀 들어봤는데 뭐 곡은 나름 괜찮더라고요. 인상적이었던 곡은 I Remember You 투라는 곡이 있는데, 이 I Remember You를 펑크락 버전으로 좀 그런 걸로 바꾼 것 같더라고요. 이 곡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저는 아, 이 곡 하나 건졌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Revolution for Minute라는 그런 앨범도 냈는데, 아무튼 뭐 인기가 예전보다 하나도 없죠. 세바스찬 바하가 없으니까 이거는 뭐 아무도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지는 거죠. 지금도 보면은 페스티벌 라인업 같은 데 보면은 뭐 쩌리 취급받죠. 스키드로우 이름도 막 존나 조그만하게 막 포스터 하단에 이렇게 있어요. 아무튼 뭐 조니 슬링거도 별 재미를 못 보고 탈퇴를 하고요. 지금은 보컬이 누구냐면은 드래곤포스라고 있는데 존나 빠른, 진짜 존나 빠릅니다. 그 melodic speed metal을 하는 밴드의 초대 보컬이라 할 수 있는 제트피 더트라고 있는데, 그 친구가 이천십칠 년에 가입을 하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드래곤포스 노래를 저는 엄청나게 좋아했습니다. 학창시절에 진짜 너무 좋아했는데 사실 보컬이 크게 엄청나지는 않아요. 아주 전형적인 멜스메 보컬인데 크게 썩 매력은 없는 조합이죠. 밴드는 그렇게 그냥저냥 살고 있고요. 드포 보컬이 온 김에 정규도 좀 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뭐 그렇게 삶을 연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바스찬 바하 같은 경우는 꽤나 잘 나가요. 나와서도 네임밸류가 있으니까. 그 브로드웨이에도 진출을 하는데 거기서 뭐 지킬 앤 하이드 이런 것도 하고 배우로도 좀 활동을 합니다. 그때 이제 뮤지컬 이런 걸 하면서 보컬 발성을 많이 배워가지고 라이브가 오히려 젊을 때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이제 성격이 좀 좆같으니까 극단에서 쫓겨났다고 하는데 역시 뭐 사람은 비슷하네요. 솔로 앨범 같은 것도 내고 뭐 라이브 같은 거를 제가 보면, 보시면은 뭐 이천십이 년쯤까지는 라이브가 썩 나이가 들긴 했는데도 썩 괜찮아요. 아주 잘 부르고. 근데 최근에 라이브 같은 걸 보면은 이천십이 년 뭐 십 년 요때 시즌에는 살도 크게 안 찌고요. 멀리서 보면 전성기랑 비슷해 보이는데 최근에 라이브를 보면은 살도 굉장히 많이 찌고 특히 복부에 살이 많이 쪘습니다. 그 남자들은 원래 나이 들면 배에 살이 찌잖아요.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이 노래도 좀 기량이 많이 하락한 게 보이고요. 참 안타깝죠. 아무튼 뭐 세바스찬 바하 형님은 지금도 뭐 티비에도 나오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린 여자랑 결혼을 해가지고 잘 살고 계십니다. 한때 전설이었던 분들이 요즘은 뭐 사실 락이 대세가 아니기도 하고 또 시대가 이렇게 바뀐 거죠. 그렇게 나름대로 잘 살고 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굉장히 요청이 많이 들어왔던 그 스키드로우와 세바스찬 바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뭐 다들 좋아하실 것 같고 추억에 젖어서 노래를 들으면 또 즐겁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제 영상으로 인해서 뭔가 문화생활에 있어서 좀 즐거움이 되면 저는 더 이상 바랄 건 없고, 아무튼 항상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을 안 누르셨으면 눌러주시면 제 영상 계속 보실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고요. 눈도 오고 한겨울이 되었죠. 곧 새해가 올 텐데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기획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